오늘 사용해볼 제품은 쏘내추럴의 옐로우 시카 토너와 스파 파우더 제품입니다. 코로나19와 환절기 이중어택으로 요즘 많은 분들이 민감해진 피부 때문에 순하고 피부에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시는데요. 저 역시도 한 달에 한 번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 어김없이 피부 트러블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매일 마스크까지 착용하다 보니까 입술 주위하고 피부 쪽에 피부가 붉어지는 것은 물론 오돌토돌한 좁쌀 여드름까지 막 올라오더라고요. 바르는 기초 단계의 제품이 정말 중요한 이 시점에서 민감해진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자극 없이 사용 가능한 쏘내추럴 옐로우 시카 라인을 소개해드릴게요. 패키지부터 보기만 해도 산뜻하고 상큼한 노란 컬러에 쏘내추럴의 진정 배합 옐로우 시카 성분이 함유된 시카 유황 토너와 지긋지긋한 고민 부위를 빠르게 진정시켜주는 시카 유황 파우더입니다. 쏘내추럴 옐로우 시카 유황 토너는 pH 5 약산성으로 민감 피부에도 자극 없이 순하게 사용 가능해요. 연한 노란빛을 띠는 워터 타입 텍스처로 바르는 순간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데 빠르게 흡수되면서 마무리감이 산뜻해요. 요즘 같은 여름에 사용하기 딱 좋은 토너랍니다. 성분을 살펴보면 병풀 추출물 30%, 식이유황 10,000 PRM. 유황 성분은 세안 후 얼굴에 남은 각질과 노폐물을 제거해주고 시카 성분은 울긋불긋 자극받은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 저녁으로 화장솜에 충분히 묻혀서 피부를 닦아주면 되는데 260ml의 대용량이라 아낌없이 팍팍 사용해도 좋아요. 닦토 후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사용해도 되고 피부 진정이 필요할 땐 화장솜에 토너를 듬뿍 묻혀서 올려줘도 좋아요. 저는 저녁에 마스크팩처럼 사용하고 있어요. 사용 후 볼 쪽에 붉었던 부분이 좀 진정이 되는 게 느껴지고 푸석하던 피부결도 촉촉하고 매끈해졌어요. 옐로우 시카 스파 파우더는 국소 부위의 빠른 진정을 도와주는 나이트 전용 스파 파우더 제품이에요. 액상과 파우더가 분리되는 상태에서 사용하는 제품인데 절대 흔들어서 사용하지 마세요. 티트리잎 추출물, 병풀 추출물 등을 함유한 액상층은 피부 진정 및 케어를 도와주고 칼라민, 유황 성분을 함유한 파우더층은 피부 진정을 도와줍니다. 노란 스팟 부위엔 액상층으로 피부를 청결하게 관리해주고 붉은 스팟 부위엔 파우더층으로 집중 진정 케어를 도와주면 돼요.
피부에 닿는 순간 액체는 빠르게 마르고 파우더만 남는데요. 저녁에 바르고 아침에 닦아내는 제품이라 침구류에 묻어날 수 있는 건 좀 주의해 주셔야 해요. 하지만 이런 불편함을 감수하더라도 피부 트러블을 가라앉히는데 정말 효과가 좋아서 이건 꼭 써야 되겠더라고요. 마스크 착용으로 민감해진 피부 때문에 트러블로 고민이시라면 쏘내추럴에서 새롭게 출시한 옐로우 시카 라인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